됐어, 모든 준비가 끝났어. 안녕하세요. 실, 저 삼각김밥 하나 먹어도 어, 괜찮을까요? 괜찮은데... <laughs> 안 떨어뜨릴게요. 지하철이 있어? 엄마, TV 있어. 응? TV 있어. 얘는 뭐야? 네. 아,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덥고 뜨겁지 않다. 아, 공항에서 그런 건가? 아 그런 건가? 으, 엄마 아까 그말 취소. 너무 덥다. 얼마 얼마? A hundred dollar to the d day? 응? o day? uh, days. Five days. 스키드 하나, 나이스 비하나드 스피크 1 2 3 4 7 0 다섯, 1 3 1 2 0 2 1 5 2 9 1 0

어떡해 어 뭔데? 시겠지 뭐. 그래 Okay, it's correct here with the name of the hotel, mm -hmm. the address and the telephone. Uh, so for because today is the weekend, Saturday, we will have the whole street, the leg here is have the traffic block for the walking street for the whole day. Mm -hmm. And now, uh, for is on the right. Water every day. Water, yeah. water in black cover. Tea, coffee. Everything. In. We have one safe box here, so you can put valuables. Okay. So if you have any plans or just walking around. <laughs> okay. <laughs> oh,

어, 생활이거 얘는 뭐지? 아, 얘가 이뭐 비누 이런 거 아니야? 비 뭐, 뭐야? 이거 나한테 비어지 그럼 비누고 얘는 뭐였지? 이거 샤워캡 어떻게 알아? 맞잖아 에? 이게 샤워캡이야? 음. 아, 오 연관 선택을 이동하 <laughs> 어. 얘는 뭐지? 얘는 뭐지? 얘도 샤워캡인가? 아니에요, 면도이에요 아, 면도지 아 네. 나가 누가 똑똑한 우리방 아닌 것 같은데... 아, 야... 예. 어. 커뮤니티 귀여워... 얘는 뭐지? 서랍 안에... 서랍 안에 뭐 있지? 서랍 안에... 아무것도 없어... 엄마, 이건 뭐야? 이건... 유리야? 아 이거 응. 귤어 귤이야 여기 귤이야 까봐 나 먹을래 그냥 귤 그냥 귤이야 나이 엄마 이 람부탄이 원래 이렇게 털이 살아 있네 어인간들은참 어떻게 이런 걸 먹을 생각을 했을까 이 쵸? 침대 들어오면서 찍혔지 엄마 그새 누웠어? 여기 주식은 음. 어디서 갔다고? 조식은 12층. 근데 무슨 6시 반부터 10시까지. <laughs> 거기서 엄마 오른쪽으로 꺾으면 돼. 어. 엄마 베트남이 초콜릿 이 되게 유명하대. 길을 건너면 아. 여기 어디 라벨루스카라고 있을 텐데. 완전 신호등이 없구나. 버스가 다니는 길인데 신호등이 없구나. 신호등이 이게 무슨 무슨 호텔? 아니야, 여기 맞아여기 가면 돼. Hi, we we want to check our booking yeah, of f i o v e r e